자, 첫 번째 문장 보면은 굉장히 disturbing이라고 하면 뭐 방해하다라는 뜻이죠, 일단은. 근데 이제 여기서는 불안한이라는 의미로 쓰여서 불안한 변화가 있어요. Underway 하면 밑에 있는 이라는 의미로 진행 중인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자, 오늘날 학교 시스템에서 진행 중인 불안한 변화들이 있어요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럼 첫 번째에서 키워드 잡으세요 라고 하면은 뭐 어디에 체크가 돼 있어야 돼? 학교 시스템이요. 이 글은 학교 시스템에 대한 얘기를 하는 글이에요. 근데 이 학교 시스템에 대해서 지금 좋게 볼까? 안 좋게 볼까? 안 좋게 봐요 라고 처음부터 얘기해줬죠. 어떻게? disturbing 이라고요. 불안한 변화가 있어. 이렇게. 첫 번째 문장을 보고도 아, 그럼 이 글은 현재 학교 시스템의 어떤 부정적인 면을 얘기하고자 하는 글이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럼 어떤 변화인지 뭐가 문제인지를 바로 그 다음 문장에 설명해 줄 거야. 재정 지원은 빈번하게 연결돼 있어요. 점수랑 연결돼 있는데요. 이 표준화된 시험에서 얻어지는 점수랑 연결이 돼 있어요. 다시 얘기해서 표준화된 시험에서 점수가 높아야지 돈 줄게 라는 거잖아. 그치? 그 다음 여기서 얘기하는 standardized test라는 거는 모의고사. 아니, 그치, 모의고사. 뭐 수능, 그 다음에 그 뭐냐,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이것은요, 이 표준화된 테스트는요, 주로 평가하는 거야. 뭘 평가하는 거예요? rote memory라고 하면은 기계적인 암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조금 이게 실생활에 적용될 만한 거 아니고 1은 2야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외우는 거에 대한 얘기죠. 자, 그래서 첫 번째는 다 얘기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를 조금 더 확장시켜 줄 거야. 자, 그러니까, 이거 뭐 표준화된 시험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돈을 주는 게 왜 문제야? 왜 부정적이야? 라고 할 수 있잖아. 그거에 대한 문제점이야. 자, 이렇게 시험을 위한 가르치는 것은요. 시험을 위해서 가르치는 것은 지금처럼 필수적으로 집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누구한테 집중을 하냐? 그 자원과 수업을요. 저 레벨 학생들한테 집중을 할 수밖에 없대요. 즉 성취도가 낮은 학생들한테 집중을 할 수밖에 없대. 약간 점수를 하면 높은 애들한 위주로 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점수가 높아야지 돈을 준다며. 그럼 점수가 낮은 애들을 어떻게든 끌어올려야겠죠. 그러다 보니까 자원과 수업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얘네들한테만 사실 초점을 맞춰요 라고 얘기했어요. 즉 이 부분에서 얘기했던 게 뭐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얘기했던 거 첫 번째 문제점이구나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밑에 보면 알겠지만 계속해서 문제점을 나열해 줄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여기 문제점이다라는 거 알면은 쓱쓱쓱쓱 흐르듯이 그냥 보면 되는 거였어.
자, 그 다음에 지금처럼 이렇게 고군분투하는 학생들이요. 즉, 저레벨의 점수가 낮은 학생들을 위해서 그 테스트 점수를 끌어올리려는 압박감은요, 시간을 제한시켜요. 근데 뭐를 위한 시간을 제한하냐? 개별적인 학습을 위한 시간을 제한할 거래요. 그럼 개별적인 학습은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설명해 줘야겠죠. 이 개별적인 학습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챌린지가 여기서는 encourage랑 같은 의미로 쓰였어. 장려하다란 뜻이요. 이 개별적인 학습이라는 거는 사실 장려해 주거든. 모든 학생들이 그들의 가장 높은 잠재력의 가능성에 도달할 수 있도록 장려해 줄 수 있는 이 개별적인 학습을 위한 시간을 제한한대요. 즉, 문제점인 거죠. 그치? 두 번째 문제점이요. 그러니까 저 레벨 학생들한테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모든 학생들한테 신경을 못 써. 당연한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또 뭐 한대? 선생님들은 기회도 없어요. 뭐 할 기회가 없냐? 창의적인 생각을 장려할 수 있는 기회도 없고요. 그 다음에 hands-on activity라고 하면은 직접 하는 활동들, 즉 체험 활동 같은 거 얘기하는 거죠. 이 체험 활동을 통합시킬, 포함시킬 그런 기회도 별로 없어요. 이렇게요. 왜? 기계적인 암기해가지고 시험 봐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창의적으로 생각해봐 라고 할지도 못하고 이런 체험 활동을 하지도 못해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얘기했던 선생님들의 기회도 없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 세 번째 문제점이겠네요. 자, 그러니까 교육이 지금 말한 것처럼 풍부하지 않을 때요. 뭐에 의해서 풍부했었어야 되는 거야? 탐험, 발견, 문제 해결, 창의적인 생각. 즉, 위에서 못해요, 못해요 라고 했던 것들. 이런 것들에 의해서 풍요로워졌어야 되는데 그 풍요롭게 되지 않으면서요. 학생들은 진정으로 참여할 수 없어요. 그들 자신의 학습에 진정으로 참여할 수 없어요 라고 해서 딱 문제점을 정리해줬죠. 진정한 학습을 하지 못해. 이렇게요. 자, 그리고 또 선생님들은 요구받기 때문에요. 선생님들이 뭐 하라고 요구받냐면 강조하라고요. Uninspiring이라고 하니까 뭔가 감명을 주지 않는 재미없는 단조로운 이런 뜻이죠. 이 단조로운 워크북이나 drills, 반복 훈련 같은 거 이런 거에 초점을 맞추라고 강요되면서요. 요구받으면서요. 다시 얘기해서 여기에서 얘기하는 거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 위에 나왔던?
Rote memory겠죠. 그치? 암기해서 시험 보게 한다며. 즉 이런 거 그냥 해 라고 강조받으면서요. 점점 더 많은 학생들이 developing negative feeling, 당연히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수밖에 없대요. 뭐에 대해서? 이런 과목들에 대해서요. 됐죠? 그래서 학생들이 부정적인 감정을 느껴요 라는 것도 문제점 중에 하나겠죠. 자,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이제 딱 정리를 해줄 거야. 그 뭐 어떤다고. 자, 그러니까 기회는요. 진정으로, 아이고. 진정으로 학습하고 지식을 가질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는요. are being replaced, 대체되고 있는 중이에요. 뭐에 의해서 대체되고 있대? 지도에 의해서요. 어떤 지도냐면 그 시험을 위한 가르침이라는 그 지도에 의해서 대체되고 있는 중이에요. 뭐 해야 되는데? 아, 당연히 진정으로 학습하는 거 해야겠지. 이거를 해야 되는데 시험을 위한 가르침으로 계속해서 바뀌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요. 됐죠? 자, 그래서 얘도 여기다 정리하시면요. 자, 표준화 시험 점수로 재정 지원을 해주는 현 학교 시스템에 대한 얘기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험 위주의 교육을 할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교육이 풍성해지지 않아요 라고 얘기했죠. 즉 다시 얘기해서 어때요? 진정한 지식을 학습해야 되는데 이거는 좋은 거죠. 근데 이게 자꾸 뭘로 바뀌고 있어? 시험을 위한 교육으로 바뀌고 있어요. 당연히 이거는 부정적인 거고요. 됐죠? 자, 그래서 뭐가 들어가야 돼? 시험 위주의 학습 별로. 이런 얘기 들어가야겠죠. 자, 그래서 시험 위주의 교육이요. 학생들한테서 진정한 학습을 못하게 해요. 이런 얘기 들어가면 되겠죠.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Test oriented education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시험 지향적인 교육이요. 학생들이 진정한 학습을 못하게 한대. D로 시작하는 거. Deprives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Deprive A of B죠. 그치? A에게 B를 박탈하다 의 뜻이죠.